저희 1조는 울산광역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 수 있도록 지역적인 특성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스터디 목차는 그 지역에 전반적으로 알기 위한 어떤 지역 알기를 중심적으로 좀 내용이 많습니다. 저희 조 PPT 자료가 한 70페이지 정도가 되는데 저희 조의 비중을 따지면 굉장히 많은 페이지거든요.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 한 조마다 한 20분 정도의 이제 할당이 이제 되는데 그 20분 내에서 이렇게 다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중요한 것만 이제 좀 집어가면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지역 알기로 하고, 그 다음에 행정구역, 그 다음에 상권, 도시기본계획의 공간구조를 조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시 예산이 어느 정도 편성되어 있고 어디에 비중을 두고 있는지, 그리고 울산의 개발 계획이 어떤 것이 있는지 여러 가지를 알아볼 건데, 사실 저희 조는 다른 조에서 이제 세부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지만은 저희 조 같은 경우는 그 세부적인 내용에 좀 큰 틀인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훑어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사실 저희 조 자료만 봐도 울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해왔으니까 많은 이렇게 부족한 부분은 또 개인 스터디를 하시면 됩니다. 울산을 하면 이제 울산 키워드를 한번 잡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울산에 대해서 딱 떠오르는 생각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저희 조가 이제 울산 하면 떠오르는 울산 키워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제일 먼저 태화강 국가정원이 있는 태화강을 이제 중심으로 이제 시가지가 형성되어 있는데, 태화강이 가장 먼저 떠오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현대나 현대자동차나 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LG화학, SK이노베이션 같은 세계적인 이제 산업도시라는 것을 이제 떠오를 수가 있죠. 그리고 이곳은 이제 간절곶인데, 누구나 한 번쯤은 이제 다 가본 그런 명소죠. 이제 간절곶을 비롯한 이제 울산에는 세계적인 명소가 많습니다. 관광 명소도 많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울산하면 뭐가 떠오르지 하며 생각해 봤을 때 이 세 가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중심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지역 알기 먼저 시작할 텐데, 사실 울산을 알기 위해서는 가장 이제 정확한 자료는 울산광역시 시청에 가면 이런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저희 조 대부분의 자료가 울산광역시 시에서 이제 제공하는 그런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면 울산광역시 이제 사이트로 들어가 보시면 울산 소개에 울산 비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울산 시정 비전과 그 다음에 2040 비전, 주요 업무 계획, 울산시정, 세븐브릿지 같은 이런 좋은 사업들이 이제 공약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중심적으로 자료를 발췌를 했고요. 나머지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 자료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읽어보시면 스터디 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지역 알기의 입지를, 울산광역시 입지를 보면 울산은 태화강을 중심으로 시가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995년 울산이 이제 시군이 통합되면서 이제 지자체 중에서 이제 가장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도시가 되었고요. 그리고 거의 울산은 50년 가까이 이제 우리나라 경제 성장을 주도해 온 도시로서 이제 세계적인 산업 도시로 이제 발돋움이 됐고요. 그 다음에 동북아 대륙에서 이제 가장 해가 먼저 떠오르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간절곶을 비롯해서 역사와 문화가 공존하는 세계적인 도시인 것은 누구나도 다 알고 있는 이런 사실입니다. 구체적인 입지를 보면요. 여기 지도를 보시면 울산은 여기에 대한민국 남동부 해안에 위치해 있고요. 이제 서쪽으로는 밀양과 양산, 그 다음에 청도가 위치해 있고요. 이제 북쪽으로는 이제 경주시가 있고, 이제 남쪽으로는 부산광역시 기장군과 접해 있습니다. 도시를 가르는 태화강을 이제 있는데, 태화강이 이제 동해를 흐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현대중공업과 그다음 현대자동차, SK이노베이션, LG화학, SOL 등 세계적인 대기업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 그 다음에 2014년 기준 1인당 GRDP가 6억 1,102만 원으로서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이 GRDP는 우리 GDP처럼 국내 총생산이 아닌 지역 내 총생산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 내에서 최고로 이제 많은 이제 수입을 얻고 있다라는 이제 그런 곳으로서 가장 부자인 지표죠. 그리고 1997년에 7월 15일 날 이제 광역시로 승격되었고요. 이제 광역시로 승격되면서 특별 광역시 중 가장 면적이 이제 넓지만 인구는 가장 적어서 인구 밀도가 가장 낮은 아주 살기 좋은 도시로 이제 명실상부한 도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울산광역시의 지형을 살펴볼 텐데요. 울산광역시는 이 사진 보시면 같이 산악지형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고요. 평지 및 구릉지는 이렇게 남북을 크게 내려오는 산악지형 사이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회색으로 이제 보여 있는 곳이 이제 시가지 형성된 곳인데, 이렇게 중앙을 흐르는 태화강을 따라서 평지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진만 봐도, 지리적 지형만 봐도 시가지가 어디쯤 형성되겠구나라는 것을 굉장히 예측할 수 있는 아주 그런 곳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울산의 인구를 살펴볼 텐데요. 울산의 인구는 2015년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인구가 이제 매년 늘어나고 있는 추세였습니다. 2015년을 이제 정점으로 좀 감소 추세가 늘어났는데, 타 지자체에 비하면 굉장히 조금 적은 편이고, 그래도 타 지자체에 비하면 2015년까지 매년 꾸준하게 상승해왔다는 어떤 그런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이후에 이제 가장 큰 핵심은 전국에서 출산율이 전국 2위라는 것. 이게 가장 큰 핵심인 것 같고요. 1위는 당연히 세종시입니다. 세종시고, 비교하자면 서울이 전국 출산율은 꼴찌입니다. 하지만 인구는 가장 많죠. 그런 거 비하면 울산광역시는 전국 출산율 2위의 명성에 맞게끔 인구가 가장 계속해서 이제 늘어났던 곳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죠. 구체적인 인구수 변화 추이를 그래프로 보시면 이렇게 2015년까지 매년 상승했다가 15년을 기점으로 이렇게 소폭 이제 감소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2020년도에는 동년도에 비해 대비 0.75% 하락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이제 세대수 같은 경우는 다른 타 지자체와 동일하게 세대수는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구 전출입 현황을 보시면 울산의 전출입은 이렇게 보시면 부산과 경북, 경남에서 이제 주로 전출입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에서 좀 많이 있고요. 세부적인 구별 전출입 현황을 보시면 대부분이 울산 내에서 이제 전출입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지리적 여건에서 좀 차이가 느낄 수 있는데, 울주군 같은 경우는 이제 경남 양산시에서 이렇게 전출입이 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이게 아무래도 울주군 같은 경우는 이제 경남 양산과 조금 인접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양산에서 이제 대규모 이제 신도시를 만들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이런 특징이 이제 울주군에 나타났었고요. 다른 구에서는 대부분이 울산 내에서 움직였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울산광역시의 이제 비전을 한번 보면 세븐브릿지라고 울산에서 이제 앞으로 이런 사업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큰 계획을 세운 7가지의 사업인데, 이렇게 에너지 사업과 뭐 행복 사업 이렇게 이제 나누어져 있는데 구체적으로 한 번씩 가볍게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세븐브릿지의 첫 번째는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으로서 바다 위에 해상풍력 발전소를 짓는 겁니다. 그래서 일자리 창출도 하고 전력 공급도 하겠다. 그래서 이제 환경적인 요소도 이렇게 좀 이뤄가겠다라는 어떤 그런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수소 경제인데, 현대자동차에서 이제 수소차를 이제 지금 이제 상용화 시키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그거에 맞게끔 이제 수소차를 이렇게 생산을 하고 이렇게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동북아 오일가스 허브를 이제 만들겠다라는 것이고, 울산에는 세계적인 이제 뭐 SK 이노베이션이라든지 SOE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이제 에너지 사업 관련된 대기업들이 참 많죠. 그런 대기업을 중심으로 이제 글로벌 에너지 허브로 도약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큰 사업을 이제 구성하고 있고요. 네 번째로는 원전 해체 사업인데, 이거는 지금 기간은 2023년까지 되어 있지만은 거의 뭐 울주군 서생면에서 이제 그 원전이 있는데, 이게 여기 대한 내용은 뭐 다음에 <laughs> 차츰 저희가 있으면 발표해 드릴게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사업으로는 이제 백리대숲 이제 품은 이제 국가정원을 이제 세계적으로는 이제 사업으로 만들고 있는데, 아까 울산하면 가장 큰 이제 맥이 이제 태화강이라고 했는데, 이 태화강을 이용해서 어떤 뭔가 이제 큰 시민에게 큰 뭔가 이제 좀 행복함을 주겠다라는 어떤 그런 사업들이 이렇게 여기 있어요. 한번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섯 번째도 울산 첫 첨단 국립병원을 짓겠다라는 건데, 아직까지 구체적인 어떤 그런 사업 내용은 아직까지 발표하진 않았고, 어쨌든 울산에서는 이런 국립병원이 들어오겠다는 거는 굉장히 큰 호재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일곱 번째로는 이제 외곽순환도로와 이제 도시철도망을 이제 구축하겠다는 것인데, 이제 외곽순환도로는 일부 이제 개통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동해남부선 복선전철도 이제 조금 있으면 개통이 되죠. 네, 광역철도도 이제 만들고, 트램도 이제 건설하겠다라는 어떤 큰 사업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노선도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나중에 2조에서 구체적인 내용이 들어올 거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역활기의 산업을 살펴볼 텐데, 이 산업 분야도 아마 2조에서 이렇게 중심적으로 또 다뤄줄 텐데, 저희는 이제 간단하게 그냥 터치하는 식으로 한번 볼게요. 울산의 3대 주력 산업은 자동차, 조선, 석유화학 이렇게 3대 이제 주력 산업이 있고요. 비중은 이렇게 자동차가 28%, 화학이 25%, 조선이 14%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뭐 자동차 같은 경우는 전국 5위, 이렇게 조선산업 같은 경우는 세계 1위고, 이제 화학산업 같은 세계 5위 같은, 이제 울산에서도 이렇게 우리 전국에서도 국내에서도 비중을 많이 차지하지만은 세계적인 산업이라고 이렇게 아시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산업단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은 산업단지들이 있는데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과 관련돼서 이렇게 한번 잠시 살펴봤는데요. 남구, 여기는 이제 울산 태화강을 중심으로 해서 여긴 남구고 여긴 중구인데, 대부분의 이제 인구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 이제 남구와 이제 중구인데, 여기를 이제 중심으로 학원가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제일 많은 곳이 여기 이제 남구에 있는 이제 신정동에서 이제 209개가 제일 많이 밀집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뭐 여기 이제 road view로 보시면 이제 이런 큰 건물들이 즐비해 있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생활 환경을 보시면 뭐 도시공원과 병원, 호텔, 그다음 백화점, 할인마트 이런 곳들이 이제 몇 개 정도가 있다 이런 게 이렇게 차트로 나와 있는데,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제 분야에서 조금 한번 다뤄봤는데요. 울산 같은 경우는 광역시 승격 이후에 20년간 이제 독자적인 경제성장 및 산업정책을 수립함으로써 명실상부 이제 세계적인 산업도시로 이제 발돋움했는데, 특징은 이제 광업 제조업이 비중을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타 도시에 비해서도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도 광역시가 제조업 비중이 굉장히 높은 도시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반면에 문제점은 이제 신성장 동력 산업 발굴 및 육성이 미흡하다라는 것이 좀 단점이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기술 주도형 강소 및 뭐 중소 벤처 기업의 육성이 부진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키워나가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만 봐도 타 지자체에 비해서도 굉장히 낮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 기술 혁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리고 울산의 브랜드 가치 평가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서울은 뭐 명실상부 굉장히 세계적으로 좀 높은 도시로 알려져 있죠. 울산은 그에 비하면 이제 울산을 비롯해서 다른 지자체들은 굉장히 낮은 점수를 받고 있는데, 그나마 울산은 다른 지자체에 비하면 높은 편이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경제활동 인구라든지 실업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은 전국과 울산이 이제 비교를 해놨으니까 이렇게 참고해서 셀프 스터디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울산이 전국에 비해서 어느 정도다라는 수준은 이렇게 지표로 나눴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뭐 수출, 수지 뭐 이런 것들도 다 참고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이제 2차 산업 제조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들, 이런 게 특징적인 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도시공간 뭐 교통 분야인데, 이것도 아마 2조에서 이제 세부적으로 다룰 텐데 저희는 이제 간단하게만 이제 체크할게요. 지금 울산 KTX 울산 역세권 개발을 이제 했고, 혁신도시도 이제 건설을 했고, 유니스트 같은 이제 개교해가지고 이제 대표적인 이제 국립특수학교도 이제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주변 도시와 이제 기능적 연계가 이제 강화되는 광역시 현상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나중에 뒤에서 이제 좀 다룰 텐데, 이제 울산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산뿐만 아니라 다른 주변 도시에 이제 기능적 연계를 굉장히 강화하는 그런 이제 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특징적인 것을 체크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울산의 인구 변화는 동구는 이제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택 변화 같은 경우는 2015년 말 울산시 보급률이 이제 106.3%인데, 이게 좀 옛날 자료이기 때문에 뭐 최신식 자료를 조금 뭐 차이가 날 수도 있지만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한 110%가 좀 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울산의 인구 증가를 이제 보시면 외곽 지역으로 이제 인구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거의 이제 울주군의 이제 영향이 조금 크다고 느껴지고요. 여기 울주군 범서 북구 이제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 그리고 도시 중간에 이제 개발 제한 구역이 아까 지형을 봤을 때 산악 지형이 이제 되게 많았다고 이제 저희가 이제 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산악 지형 때문에 남구와 중구, 북구 뭐 이렇게 동구 이렇게 있는데 울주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산악 지형에 막혀가지고 굉장히 조금 동떨어진 느낌이 이제 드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울산 외곽 지역의 인구가 이제 주변 도시로 인구 유출로 이어져서 이제 도시 외곽 지역의 낙후가 굉장히 심했었죠. 그래서 울산 외곽 지역의 인근 도시 간의 이제 연계를 이제 강화시키겠다라는 어떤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고요. 이제 울산의 명소를 보시면 이제 태화강 국가정원이 있고, 그다음에 울산대교의 야경, 그다음에 간절곶, 대왕공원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이렇게 찾아가서 한번 우리 좀 보시면 좋겠어요. 관광으로는 울산 이제 12경이라고 해서 태화강 국가정원 십리대숲도 있고, 그다음 대왕공원, 가지산 사계, 뭐 이렇게 12가지의 12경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